안녕하세요. 삼분할채비 신시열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지렁이를 가지고 지난번에 어, 하우스에서 마리수도 많이 못하고 찌올림도 많이 못해서 오늘 지렁이를 가지고 어, 제가 하우스를 공략하려고 이렇게 왔는데, 날씨가 영상으로 가고 요 앞에 노지 그 바깥에가 녹아서 얼음이 녹아서 딱 이십팔 칸 정도가 들어가서 뭐 얼음은 좀 어, 둥둥둥 떠다니는 것들이 있는데, 낮에 여기서 좀 잠깐 해보고 그 다음에 하우스에 들어갈까 해서 어, 앉았습니다. 뭐 미끼는 오늘도 어분에다가 지렁이 달아서, 예, 지렁이 보쌈으로 해볼 거고요. 어, 뭐 항상 테스트이기 때문에 왼쪽에는 영 점 오이 그램 swivel에 삼 점 이오 그램 찌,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어, 영 점 이오 그램 swivel에 이 점 이오 그램 찌, 이렇게 해서 뭐 늘 하던 대로 이 점 팔 칸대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하려고 하고 말입니다. 지금 낚싯대 초리끝 위로 <laughs> 저 얼음이 어, 이렇게 덮어, 덮어가고 있는데, 여하튼 잘 피해서 한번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겨울에는 뭐 올림 낚시로 찌올림 멋진 거 몇 번 보는 게 항상 어, 낚시인들의 희망이고 꿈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어, 바깥에서 이 말, 낮, 낮 동안만 잠깐 해보겠습니다. 뭐 잘 나오면 음, 버티, 제가 추위를 버틸 수 있을 정도 되면 어, 조금 더 밤에도 해볼까 생각하는데, 좀 많이 추우면 그냥 바로 하우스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낮 시간 동안 잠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우스에서 뭐 제가 지난번에 오래간만에 낚시를 해서 어, 좋은 모습을 못 보드렸는데, <laughs> 뭐 오늘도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한 마리 잡을지 두 마리 잡을지 못, 못 잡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어, 조금 날씨가 약간 영상일 때 몇 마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얼음에 걸려가지고 <laughs> 채비가 나오기가 좀 힘듭니다. 뭐 오늘 어, 중간 봉돌은 지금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 하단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직 어우 겨울이라 떡밥이 아직 안 뭉쳐지고 있습니다. 일단 지렁이 먼저 끼고, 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바늘에 제가 하우스에서 요거 오늘 보여드리려고 그랬거든요. 하우스에서도 잘 먹히거든요. 미끼 제한 없는 하우스에서 쓰시면 좋은데 제 말씀을 아직 신뢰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하우스 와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일단 노지에 앉았습니다. 예, 지렁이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고요. 그 다음에 떡밥이 아직 숙성이 안 돼서 잘 안 뭉쳐집니다. 예, 바늘에다가 이렇게 떡밥을 답니다. 이 상태로 투척을 해도, 예, 이 지렁이는 자동으로 이렇게 쭉 내려 가라앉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덮어버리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첫밥 들어갑니다. 자, 지금 어, 찌마침 같은 경우는 뭐 한마디하고 딸깍 중간 정도 맞춘 것 같고요. 찌 목수는 한 어, 세 마디 정도 이렇게 내놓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얼음이 제 낚싯대 초리 끝에 <laughs> 얼음이 둥둥 떠다녀 가지고 그걸 좀 피하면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뭐 중간목들은 어디가 정확하게 맞을지 모르기 때문에 중간중간 변화를 주면서 낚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렁이도 추워서 그런가 싱싱하게 막 움직이지 못합니다. 아, 바늘은 좀 작은 거 썼으면 하는데 바늘 갈기 귀찮아 가지고 그냥 <laughs> 일단 달려 있는 거 쓰고 있습니다. 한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 오에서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쓰다가 바늘 때문에 못 먹는 것 같다 그러면, 아, 이 얼음 위로 이 줄이 올라앉으니까 조금 안 좋네요. 지금 방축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지에다가 비닐을 쳐놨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좋을 때 이렇게 바람을 살짝 피할 수 있게 일부 구간만 이렇게 비늘을 쭉 이렇게 비닐을 쳐놨습니다. 예, 방축리 낚시터는 이렇게 노지에 일부 구간 이렇게 비닐이 쳐져 있어서 어, 날씨가 그렇게 나쁘지 않을 때는 오셔서 낚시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지금 어, 하우스에 손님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쪽에 앉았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해보다가 전혀 입질이 없다 그러면 철수하겠습니다.
지금 한 세 시 정도 됐는데 한 다섯 시 정도까지 해보고 소식이 없다 그러면 어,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laughs> 하우스 들어가겠습니다. 어, 춥습니다. 예. 지금 제가 있는 쪽은 이렇게 녹았는데 그 찌 바로 뒤쪽으로는 굉장히 얼음이 가득 차 있는 그런 형태고, 얼음 위에 눈도 내려 있는, 어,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노지에서는 저 혼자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우스에는 손님들이 좀 있는데 조사님들이, 예, 노지에서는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예, 사장님께서 발 핫팩 주고 하셨습니다. 아, 굉장히 따뜻한데 이거 제가 인터넷 산다는 게 항상 못 사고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 지난주 토요일에는 엄청 잘 나왔고 일요일에는 또 엄청 안 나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 이 노지도 잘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나 봅니다. 물론 뭐 붕어들이 그쪽에 몰려 있으면 잘 나오고 붕어들이 몰려 있지 않으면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찌가 살짝씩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스위벨에서 살짝씩 움직이는데 저게 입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찌 표현으로 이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예, 올라옵니다. 아, 예, 올라, 이야, 챘어야 되나? <laughs> 한 두 마디. 예, 올라옵니다. 아, 예, 올라, 이야, 챘어야 되나? <laughs> 한 두 마디 살짝 올리다가 내렸다가 다시 살짝 올리다 내려갔습니다. 이야, 이게 또 삼분할 체면에 저거 챌 수도 없는 일이고 안 채면 또 아쉽고, 여하튼 붕어가 들어왔다는 것 같습니다. 아, 좀 더 놔두고 싶은데 약간 옆으로 끌고 와서, 예, 일단 끝냈습니다. 일단 붕어가 와서 건드린 건 확인했으니까 희망을 갖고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현재는 초반이라 떡밥을 좀 크게 달고 있습니다. 붕어들이 이제 완전히 집어가 됐다 싶으면 그때 가서 좀 떡밥 크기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한번 살짝 올라오는 입질을 봤으니까 희망은 생겼습니다. 예, 저의 목표 <laughs> 세 마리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지렁이를 만지고 손을 닦아야 되는데, 어우, 손이 너무, 어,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laughs> 어우, 손 시려. 이 겨울에도 영 점 오이 그램에 삼 점 이오 그램 찌를 들어주는 걸 보면 예전에 저희가 겨울에 무조건 예민하게 써야 된다는, 어, 그런 얘기들, 그런 편견, 이런 것들이 진짜 편견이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제가 낚시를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많이 데이터를 쌓고, 어, 하다 보면 정확한 답이 나오겠지만, 낚시는 자기 스스로의 편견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안 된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어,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많은데, 아까 지금 사장님께서도 오셔서 말씀하신 것처럼 토요일 날은 엄청 많이 잡았답니다. 근데 일요일 날은 말뚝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어, 변화가 심한 것 같습니다. 그거를, 어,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laughs> 어, 또 낚시를 하고 이런 건데 쉽게 찾지는 <laughs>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데이터 표준점까지는 가지만 또 그게 항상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낚시인 것 같습니다. 붕어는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 먹이를 확 취하진 못하고 계속 망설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또 먹다가 뱉고 뭐가 좀 안 맞나, 조금 가볍게 써봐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 어, 이제 바람이 살살 불어서 추워지고 있습니다. 배질 한번 더 해보자. 아, 아우, <laughs> 한 마디, 두 마디 올라오는데 그냥 채에서 잡았습니다. 아, 일단 뭐 한 수 해야 되니까. <laughs> 아, 좀 많이 올려주길 바랬는데 <laughs> 살짝 올라올 때 그냥 챘습니다. 일단, 예, 일단 첫수 했습니다. 첫수. 예, 첫수. 아주 정확하게 딱 물었습니다.
좀 말랐네요. 아우, 황금빛 색깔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 이 겨울에 첫수 했습니다. 첫수. 뭔가 첫수 겨울에. 아, 고맙다. 오, 손 시려. 아, 좀 더 많이 올려주면 좋겠는데. <laughs> 이 바늘 오 호짜리인데 오 호짜리 무네요. 사 호인가 오 호인가 모르겠는데 한 오 호쯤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중간 봉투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계속 못 올려서 살짝 내렸는데, 한 지금 한 십오, 이십, 이십, 십오, 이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마음 같아서는 좀 더 기다려서 좋은 찌올림을 만들고, 어, 챔질을 하고 싶은데, 일단 한수 잡아야 되니까 급하게 일단 <laughs> 챔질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왔는데 높이가 좀 아쉬웠습니다. 고맙다. 그래도 한수 했으니까. 어, 꽝은 면했다. 꽝은. 자, 이렇게 짧은 입질에 챔질하고 기뻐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 마리 잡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 겨울에 이 추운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영 점 이오에서 나왔습니다. 아, 아까도 저런 입질 살짝 올리는 입질 두 개가 있었는데 안 챘습니다. 더 올릴까 하고. 근데 한 두 마디 올리다가 다 내려갔거든요. 짧은 입질에 채야 되나 아니면 더 나와서 더 좀 놔둬봐서, 어, 좀 많이 올리는 걸 기다려야 되나 고민이 많습니다. 아, 그래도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만에 한 마리 잡았네. 그래 올려라. 그래 올려라. 아, 그렇지. 고맙다. 아, 좀 더 놔뒀으면 더 올릴 것 같은데. 예, 지렁이의 전형적인 입질 살짝 빨았다가 쭉 올리는데, 제가 좀 더 기다려서 <laughs> 찌올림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냥 챘습니다. 일단 몇 마리, 세 마리 목표 채우고 그 다음에 찌올림 보겠습니다. 어, 고맙다.
예, 씨알은 크지 않지만 아주 찌는 예쁘게 잘 올려졌습니다. 예. 이렇게 또 한 수 했습니다. 아유, 예. 씨알은 뭐 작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겨울에 이렇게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아, 이제 두 마리, 목표는 한 마리 남았습니다. 만약에 세 마리를 다 잡으면 이제 찌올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사람의 욕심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오늘 솔직히 여기 와서 낚싯대 펼 때는 야, 진짜 오늘 한 마리 잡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는데, 일단 두 마리 잡고 나니까 목표인 세 마리 채우고 싶고, 세 마리 잡고 난 다음엔 또 멋진 찌올림 만들어 보고 싶고, <laughs> 예, 사람 욕심이, 이건 욕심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래도 낚시 왔으니까 멋진 찌올림을 한번 만들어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마음대로 해.
예, 있습니다. 저 안에 다 있고요. 예, 바깥에 나오실 때 거기서 그냥 가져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하우스 처리라 바깥 안에다 넣어놨을 겁니다. 예, 아주 잘 올려졌습니다. 아우, 조금 더 낮았으면 더 예쁘게 올릴 것 같은데, 아, 기다리지 못합니다. 예, 냈을 때. 와, 고맙다. 자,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아, 참, 찌를 더 올려야 되는데. 예, 간혹 한번 입질 들어오니까 마음이 급합니다. 예. 예. 또 한 수 잡았습니다. 예, 좀 붕어들이 좀 말랐네요. 겨울이라 그런가. 예. 예, 또 한 수 잡았습니다. 어, 손 시려. 으. 아따, 손 시려. 물론 뭐, 어, 사장님께서 이 물대포를 쏘셔가지고 녹여주시, 녹여 놓-, 놓았기 때문에 가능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날씨도 올라가고, 이 얼음 이렇게 살짝 녹은 부분에서 낚시를 하면서 붕어를 잡을 수 있고 입질을 볼 수 있다는 게 <laughs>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낚시하는 사람으로서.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예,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유, 좀 더 올리지. <laughs> 올리다 딱 서, 쓰는 것 같아서 챘습니다. 아유, 한동안 한 네 마리 잡고 한동안 입질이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더니, 예, 결국엔, 어우, 씨야 좋습니다, 이번 건. 어우, 예, 이렇게 해서, 예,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어우, 춥다, 추워. 어? 아, 입질 짧다. 아유, 잘 올라왔습니다. 야, 챔들도 좀 천천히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얘 뱉을까봐 아주 엄청 세게 차고 있습니다. 아유, 양쪽 다 나란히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아, 나란히 양쪽 세 마리, 세 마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섯 마리. 아이고. 굉장히 입질이 오래, 입지 올림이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굉장히 텀이 깁니다. 뭐 급해질도 하고 뭐 <laughs> 오래 걸립니다. 굉장히 텀이 깁니다. 뭐 급해질도 하고 뭐 <laughs> 어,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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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어, 이게 웬일이냐. <laughs> 와, 예, 많이 올렸습니다. 좀 빠르긴 했지만, 예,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어, 이거 투척하고 끊어내겠습니다. 와, 야, 힘 좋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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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힘 좋아. 왔다. 어, 힘을 엄청 쓰고 있습니다. 겨울붕어가 이렇게 힘이 좋은 건가요, 원래? 우와. 으차. 예. 어, 열 마리 채울 수 있을까? 예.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 손 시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이야, 많이는 안 올렸지만 <laughs> 이쁘게 잘 올려줬습니다. 아, 조금 더 기다리려고 했는데 딱 뱉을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아, 야, 고맙다. 아, 어, 겨울붕어들이 힘이 이렇게 좋은 건가요, 원래? 겨울붕어들이 힘이 좋습니다. 예, 또 예쁜 붕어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자. 아, 자. 어우, 기가 막히게 올라왔습니다. 아, 멋지네, 멋져. 이야, 잘 올라온다. 겨울에 이렇게 잘 올라오다니 신기하네. 와우, 씨알이 별로 크지도 않은데 이렇게 이쁘게 올려줬네. 아, 참, 지렁이여서 그런가. 예, 또 한수 했습니다. 자, 주려고 하지. 그게 뭐 근데 계속 하고 있는 업체 쉽게 줄일 수 있겠어요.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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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있겠어요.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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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아우, 한 세 마디 올리다 딱 쓰네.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 아유, 이제 딱 여수 했네. <laughs> 예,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이 추운 날씨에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한 일월 달에 한겨울에 이렇게, 어, 마리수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 나름 찌올림, 뭐, 어, 좀 짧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부드러운 찌올림, 예, 어느 정도 만들어서 기분 좋습니다. 어, 지금 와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어, 두 시간 반 정도에 한 열 수 정도 했는데, 어, 심심치 않게, 예, 그렇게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 신기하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영 점 오이 그램 swivel에 삼 점 이오 그램 찌를 다른 것이 이, 영 점 이오 그램, 이 점 이오 그램 찌보다 잘 나왔습니다. 예, 그게 되게 신기합니다. 어, 일단, 어, 왼쪽 영 점 오이 그램에서 영, 오른쪽, 어, 영 점 이오 그램보다 훨씬 마리수도 많이 나오고 뭐 찌울름도, 어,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께서도 겨울에 낚시하실 때 뭐 지렁이 들은, 어, 챙겨 가시고요. 오늘 방충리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방충리는 짧은데 한 뭐 일 점 육 칸대 뭐 이런 것들이 더, 어, 잘 나온다고 합니다. 어, 저는 오늘 뭐 그냥 똑같이 이 점 팔 칸대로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쪽에 만약에 오시면, 어, 얼음 녹았을 때 노지에서 하실 때는 짧은 데가 유리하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실이었습니다.